안녕하세요, 주부나라입니다. 오늘은 어머니를 대신해서 아들인 제가 이웃님들께 맛있는 식빵 요리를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채널을 보시던 분들은 제가 신부 수업 말고 신랑 수업을 열심히 받고 있는 것 다들 알고 계실 건데요. 제가 어느 정도 내공이 쌓였는지 신랑이 될 자격이 됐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죠. 먼저 식빵을 직각 형태로 썰 건데요. 칼질이 조금 미숙해도 예쁘게 봐주세요. 이게 와 이래 좀 안 썰리노? 그래도 이 정도면 예쁘게 잘 썰렸죠? 불을 켜주시고 온도가 올라오면 버터를 녹여주세요. 온도가 너무 높으면 버터가 탈 수도 있어서 저는 약불로 해서 버터를 녹였어요. 버터만 녹여도 벌써 맛있는 냄새가 나는데요. 벌써 제가 고수의 경지에 이른 것 같아요. 저희 가족들끼리 농담처럼 하는 말이 있는데요. 뭔가 잘하는 게 있으면 뭔가 놀리듯이 칭찬하듯이 고수네 고수, 완전 고수 다 됐네, 이런 농담을 주고받곤 하거든요. 버터를 녹이고 꿀을 넣은 다음에 그 위에 깨를 뿌려주세요. 그 뒤에는 식빵을 올려주시면 됩니다. 정말 쉽죠? 뭔가 양념 조절에 실패를 한 것 같은데 그래도 열심히 한번 뒤집어 볼게요. 아직 저는 저희 어머니처럼 고수가 아니라 중수나 하수에 머물러 있는 것 같네요. 고수가 아니라 중수다 중수! 아니면 하수가. 그래도 얼추 이렇게 남은 양념을 비비니까 양이 맞는 것 같네요. 다 된 빵들은 예쁘게 접시에 올려주세요. 그대로 먹으면 눅눅한데 조금 식혀서 먹으면 바삭바삭하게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요즘 음악만 깔고 왜 어머니 목소리가 안 나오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어머니가 매일매일 영상을 올리니까 너무 힘들어하셔서 아들인 제가 옆에서 조금씩 도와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가끔 제가 영상을 올리더라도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도 고수가 될 수 있도록 좋은 정보 많이 들고 올게요.
다음 요리는 마늘빵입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넣으면 혼내시는 설탕과 마요네즈가 들어갑니다. 하지만 얘들은 먹으면 정말 맛있고 넣자니 건강이 걱정되는 재료인데요. 그래도 이왕 먹는 건 맛있게 먹자고요. 맛있게 먹으면 0칼로리라는 말도 있으니깐요. 맛있게 먹으면 살 안 찐다 라고 하더라고요. 야가 와이래 방구만 뽕뽕 끼고 잘 안 나오노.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무서워하시는 설탕 또 넣어줍니다. 드디어 몸에 좋은 게 나왔죠? 다진 마늘도 한 큰술 넣어주세요. 골고루 잘 섞였으면 이제 빵에 바를 준비를 합니다. 이렇게 젓가락에 묻어있는 재료까지 탈탈 털어야 저도 진정한 살림 고수가 될 수 있겠죠? 썰어놓은 빵을 가지런히 놓고 그 위에 마늘 양념을 예쁘게 발라줍니다. 음식을 예쁘게 해야 예쁜 딸을 낳는다고 하던데 저는 나중에 결혼하면 예쁜 딸을 낳고 싶더라고요. 한번 예쁘게 만들어 볼게요. 아직 조리를 하지 않았는데도 마늘향이 솔솔 올라와서 벌써 마늘빵이 기대가 되는데요. 하나도 어렵지 않은 방법이니 여러분들도 집에서 간단하게 만들어 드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따가 완성된 거 먹는 모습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마늘빵이 익는 동안 바나나를 이용한 식빵 요리도 알려드릴게요. 먼저 바나나를 예쁘게 벗겨주세요. 제가 칼질이 좀 서툰데 어디서 보니까 손을 이렇게 잘 오므려서 해야 손가락을 안 다친다고 하더라고요. 손가락을 잘 오마야 진정한 고수가 될 수 있다, 이 말인 거죠. 하수가 되기 싫으면 손가락을 잘 오마가 잘라야겠어요.
다 자르셨으면 식빵에 예쁘게 올려주세요. 이렇게 빈 공간 없이 채워넣다 보면 무슨 놀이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요리도 놀이라고 생각하면 재밌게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남은 바나나가 있으면 그냥 입에 넣어주세요. 아까 제가 그랬죠? 맛있게 먹으면 0칼로리입니다. 그리고 바나나만 먹으면 심심하니까 위에다가 모짜렐라 치즈를 놔주세요. 짠! 자, 완성됐습니다. 정말 먹음직스럽죠? 집에서 정말 간편하게 맛있게 즐길 수 있는 요리가 완성됐습니다. 칼로 썰어버리니까 치즈가 쭉 늘어나는 게 보이지가 않아서 손으로도 한번 뜯어봤습니다. 이제 한번 제가 맛있게 먹어볼게요. 혼자 먹어서 죄송해요. 꿀빵도 잘 식었는데요. 식으면 조금 단단해지는데 바삭바삭하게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망했다! 이르 우야노. 마늘빵이 타버렸습니다. 제가 에어프라이기 시간 확인을 잘못해서 다 타버렸는데 여기 안 탄 빵이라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직 저는 고수가 아닌 하수인가봐요. 슬프네요. 오늘 이렇게 식빵으로 맛있는 요리 만들기 3가지를 알려드렸는데요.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었으면 좋겠네요. 앞으로 가끔 아들인 제가 영상을 올리더라도 열심히 하는구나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건 아닌 것 같은데.